그래서 훈계는 discipline이잖아. 이거는 행위와 관련되는 거야. 내 육의 행위. 진정 내가 지혜로운 존재가 되면 지혜가 내 안에 들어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면 그분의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와 내 마음이 점점 밝아지게 되면 내 마음의 생각에 따라서 행위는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 마음의 생각에 따라 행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의 행위에 따라 생각에 따라서 행위가 나오지 않는데 행위가 다른 게 나온다는 건 아직 빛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뜻이지. 그럼 빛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을 거부하고 있거나 아니면 최초의 영적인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니까 성령 안 받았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여기 지혜와 영의 결합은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얘기하는 성령과 연합되어지는 거야. 내 영이. 그게 지혜야, 지혜. 그러니까 이 지혜를 사람들이 아냐고 잠언을 어떻게 그따위로 읽고 있냐 이 말이에요. 성령과 연합되어지지 않은 사람은 잠언의 지읒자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절대로, 절대로 이해 못해요. 그래서 행위가 관련된 게 훈계야. 그래서 지혜와 명철과 훈계가 세 개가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가 데살로니가서 공부처럼 영과 혼과 육이 거룩하게 보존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잠언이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1장 3절에 보면 거기 훈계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행위로 이어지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잖아요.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훈계는 행할 일에 대한 거라니까. 행위 규칙이란 말이에요. 행위 규칙. 이 잠언은 엄청난 책이에요, 여러분. 저도 몰랐어요. 이 잠언 준비하기 전까지는. 정말로. 사실 잠언 잘 안 읽었어. 왜냐하면 이게 한 문장 한 문장 따로따로 떨어져 있고 중간에 몇 개는 알겠는데 이걸 처음부터 자세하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가 잠언을 준비하라는 마음을 아주 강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1장을 하면서 여기저기 읽어봤는데 다 그 얘기가 그 얘기 같고, 근데 아버지가 은혜를 주셨어요. 지혜롭게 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1장 3절에 여러분 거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다음에 행할 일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되는 거야. 행할, 그 행한다라는 것에 주목해야 돼. 그러니까 영이 이렇게 연합되고 마음이 밝아져야 그것에 따라 지혜롭게, 그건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게 라는 뜻이지. 그지? 영적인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게. 예? 근데 공의롭게는 의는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니까 공의롭게라는 건 뭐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에 부합되게.
예? 정의롭게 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각자에게 합당하게. 여기 정의롭게는 뭐야? 각자에게 합당하게, 그러니까 나는 나에게 합당한 행위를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에게라는, 하나님은 모든 것 되시는 존재고 나는 먼지니까 정의롭게 행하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드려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고, 내 것은 나에게 드려야 되는 거고, 세상 것은 세상 것. 그렇게 무엇이 어디에 속했는지를 알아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정의예요. 정의. 정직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가식적으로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죄인임을, 내가 어떤 죄인인가, 내가 얼마나 아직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을 아직도 사랑하고 있는가, 아직도 그 집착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한가, 정말 정직하게 아버지한테 고백해야 돼. 정말 정직하게 고백하면 은혜가 와요. 은혜가 밑에서 솟아나온다고. 정말 정직하게 고백하면 아버지 앞에 정직해야 돼요, 여러분. 아버지는 다 아셔. 내가 어떤 상태인지, 내 영과 혼과 육이 정말 지혜와 명철과 훈계로 무장되어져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아버지 앞에 내가 늘 정직해야 돼요. 정직. 내 삶을 돌아다보고 오늘 내가 순간적으로 선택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려주잖아. 예? 저는 잘 알아요. 제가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나아갈 길이 있다는 걸 잘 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매번 보기 때문에. 아니, 그걸 어떻게 몰라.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 거 내가 뻔히 보잖아. 그리고 내 눈이 어디로 가는가. 에? 내가 누구를 만나는가. 내 돈을 어디다 쓰는가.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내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는가. 이런 것들이 다 나에게 정말 지혜와 명철과 훈계가 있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있으면 얼마나 있고 없으면 얼마나 부족한지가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정말 아버지의 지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명철과 훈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과 처절한 울부짖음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 이거 사람들이 얼마나 그냥 읽고 넘어갑니까? 이것도. 에? 지혜, 공의, 정의, 정직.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성경은 하나의 단어도 절대로 그냥 있는 게 없어. 진짜로. 조금씩만 깊이 들어가 보면 분명하게 그 안에 아버지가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은혜를 하나하나의 단어에서 발견한단 말이에요. 발견한다고요. 그 훈계, 삶의 행위의 규칙을 발견하는 거예요. 예?
그럼 지금 여기 훈계를 받게 하며 라고 하는 여기까지의 얘기가 뭐예요? 사실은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나타내는 거야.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죠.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 그래서 빛이 어두움으로 와서 어두움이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면, 에? 무엇을 했는지를 자신이 드러내면, 자신이 어두움을 위해서 무엇을 희생했는지를 빛이 드러내면, 그러면 그 중에 어떤 사람은 그 어두움을, 에? 그 어두움을 빛으로 알아보는, 이게 무슨 뜻이야? 빛이 와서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날 때, 지금 성경이라는 글로 나타나는데 이 글은 어두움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글은 어두움이야. 어두움. 그래서 모든 성경을 번역하면 다 엉터리가 되고 히브리 말이든 어떤 말이든 다 똑같아. 인간의 언어는 다 어두움이야. 근데 아버지가 그 어두움으로 아버지의 그 빛을 설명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 어두움 속에서 그 어두움에 아닌 빛을 알아본다. 그 어두움이 이 어두움이 아니라 사실은 빛이다라는 것을 안다는 건 그 속에 진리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게 영으로 읽는다라는 말이 바로 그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빛을 발견했으니까 그것이 뭐가 되는 거야? 보화가 되는 거예요. 보화. 그러니까 그거는 그걸 자신 안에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에 그는 어두움에서 죽고 새롭게 태어나는 거야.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되는 그 사람에게는 지혜의 영이 연합이 되어지고 명철이 들어가고 명철이 점점 커지고 그러니까 밝아지고 더 밝아지고 삶의 규칙을 하나님이 원하는 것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경을 보는 거예요. 계속 내가 이해하기 위해서 아버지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 라고 계속 보는데 사실은 복잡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넌 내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행동하라는 거야. 아주 간단하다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지연이랑 애들한테 그랬잖아. 나이 든 사람들이 더 하나님의 뜻을 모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왜냐하면 장애물이 너무 많거든. 애들은 경험을 덜 했기 때문에 빛이 들어가면 그냥 그냥 받아들이는, 우리 요일이 다혜처럼 아무 생각 안 하고 대적기도 하잖아요. 떠나갈지어다. 내가 분명히 알아요. 다혜 기도와 대적기도 할 때 내가 옆에 있으면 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것들이 떠나가는 게 느껴져. 나는 진짜로. 마리아도 느껴요. 사탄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으로 그냥 순수하게 선포하는 것, 그거 못 당해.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선포하면서 아주 다정하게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laughs> 잘 믿어지진 않아. 잘 믿어지진 않아. 심각하게 해야 돼. 심각하게. 그래서 나는 차 타고 혼자 갈 때예요. 혼자 갈 때. 상상할 수 없는 큰 소리를 질러.
여러분이 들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렇다고 소리를 꼭 지르는 건 아니야. 속으로도 질러요. 울부짖어. 나는 울부짖어요. 속으로. 여기 찢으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 내 안에 아버지가 원하지 않는 생각이 들어왔을 때, 예. 근데 결론은 하나예요. 딴 게 아니야. 명철해져야 돼. 명철해져야 돼. 그래서 성경을 늘 가까이 해야 돼요. 제가 처음 아버지 믿고 사탄이 계속 공격할 때 제가 밤에 잘 때 저는 이 성경을 이렇게 가슴에 안고 잤어요. 이렇게. 매일. 지금도 이렇게 끼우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네. 성경을 꼭 껴안고 잤어. 미신이지 뭐. 아니야, 난 괜찮아. 그래도 상관없어. 그래서 처음에 맨날 혼자 살 때 아침에 새벽 기도 가야 되고 또 고추장도 가고 싶고 너무 그게 그런데 잠에서 못 일어날지도 모르고 혼자 있는데 밤에 2시, 3시 불 꺼놓고 나면 또 이상한 생각이 들어. 막 그 뭔가 영적으로 공격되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늘 이렇게 껴안고 아니면 이렇게 옆에다가 예, 무거우면 옆에다 놓고 이 성경을 맨날 예, 성경을 가지고 다니세요. 성경을 가지고 다녀요. 예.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돼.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왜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냐면 나는 아버지를 위해서 살고 싶어. 그래서 이것도 내가 아버지를 원하는 선택을 하고 싶고 저것도 아버지를 원하는 선택을 하고 싶어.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안 되지. 왜? 원래 안 되니까. <laughs> 그건 내가 하려고 하는 거거든. 내가 하려고 하는 거거든. 내가 할 수 없거든. 이 성령이 내 안에서 날 도와줘야 되거든. 근데 성령이 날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야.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반드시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 내 안에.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아버지가 날 도와줄 방법이 없어. 그래서 매일 양식을 먹어야 되는 거야. 매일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고, 에? 힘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기냐고. 이길 수가 없어. 포인트는 거기에 있어요. 그게 비슷하게 보이는데 기독교인들이 100% 실패하는 이유가 그래도 좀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실패하지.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아예 생각이 없어. 잘못 알고 있거나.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그래도 노력을 해보고 실패하면 자책도 하고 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인데 지금 그게 잘 안 되는 건 방법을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야. 여러분이 지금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라고 그게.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럼 이렇게 살아야지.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그게 안 된다니까. 절대로 안 돼. 100% 실패. 100%.
방법은 뭐냐면 내 안에 명철해져야 되는 거야. 점점 빛이 더 들어와야 이겨지는, 자연스럽게 이겨지는 거야. 이게 들어와야 나가는 거야. 그럼 이게 들어오려면 계속 미친 듯이 성경을 더 봐야 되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 때 성경을 더 보고, 그다음에 성경을 더 듣고, 말씀을 더 듣고, 그냥 계속 들어. 그걸 내가 이기려고 하지 말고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가 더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자꾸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 찬양하는 기도를 하고, 그런 것을 하는 순간에 자연스럽게 이게 떠나가는 거지. 그렇게 안 하면 절대로 안 돼, 절대로. 근데 사탄이 그렇게 하는 것을 굉장히 어색하고 귀찮고 어렵게 만들거든. 그런 마음을 꼭 주어. 내 경우는 그래. 늘 그렇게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질 때 보면 항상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안 읽고, 아니 뭐 어차피 내 안에 말씀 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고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져. 성경을 갖다 또 읽어야 돼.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옆에다 들고라도 있어. 이렇게 들고라도 있어요. 들고라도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나는 이 성경 끼고 있으면 이 성경이 그래. 난 다른 성경 아니에요. 이 성경만 그래. 나는 이게 미신이라고 해도 좋아. 하지만 이 말씀을 내가 들고 있으면 이게 나한테는 사연이 있는 성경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와 함께하는 게 느껴지고, 그래서 마음은 난 맨날 이거 들고 다니고 싶어 이렇게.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고 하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는 못하는데, 예. <laughs> 포인트를 알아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야. 정말 중요한 거야. 정말 중요한 거야. 여러분, 명철해져야 돼. 지금 그런데 이거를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엉터리들이 어떻게 설교를 하냐고. 명철해지라고 하는. 내가 명철해지는 게 아니고 내 안에가 밝아지는 거라니까. 내 안에 명철한 지혜가 점점 들어와서 어두움이 있을지 못하도록 밝아지는 거예요. 밝아지게 되면 그러면 더 이상 이 어두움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을 해봐서, 여러분 조금 요즘에 금식, 밥을 안 먹기 시작하면 나중에 별로 입맛이 없어지잖아. 그거랑 같아. 억지로라도 자꾸 굶으면 그러면 나중에는 그게 습관이 돼서 밥맛이 없어진다고. 성경 말씀을 계속 보고 말씀을 계속 듣고 잡생각하지 말고 읽으면서 이게 맞아 틀리나 이런 인간적인 생각하지 말고 거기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은혜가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란 말이에요. 그걸 인간 김봉규의 말로 듣지 말고 여러분이 받는 것대로 여러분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고 내가 그것을 자꾸 반복해서 반복해서 듣고 듣다 보면 우리 마리아가 그걸 잘한다고. 에? 내가 볼 때도 신앙이 있는데 마리아는 나로 선포된 이 말씀 같은 거 오면 혼자서 그렇게 시간이 없는데도 하루에 4-5번씩 들어. 같은 거를 매일매일 영적 전쟁에서 이겨보겠다고. 뭐 별로 지는 것도 없는데.
말씀이 없이는 불가능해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고. 제발 좀 잘 기억을 해요. 내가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라고 하는 순간 지는 거야. 나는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없다 라고 인정을 하고, 나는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그럼 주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야 되겠네. 그럼 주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을 듣고 읽고 그대로 행하려고 하는 거. 그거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쓰러져도, 그럼 쓰러지면 또 말씀을 듣고 듣고, 그래서 찬양하고, 곡조 붙은 찬양을 듣다가 아니면 이렇게 귀로 듣고 또는 읽고, 예? 그러면 그런 시간을 자꾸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사탄은 야, 지금 너 바쁜데 그거 할 시간 없잖아 라고 꼭 얘기하거든. 꼭 얘기해. 지금 말고 조금 이따 해 라고 꼭 얘기한단 말이야. 그게 가장 심각한 공격이야. 왜 제가 이렇게 강조하냐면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설교를 여러분이 100만 번을 들어도 지금 이 문제가, 지금 이게 여러분에게 이해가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 아무 소용이 없어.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그 문제가 있잖아. 예? 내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살고 있는데 기도할 때 보면 참회하는 기도가 나오고 눈물의 기도가 나오는데 나가서 혼자 삶을 살다 보면 그래도 아직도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고 아직도 즐기고 있는 뭔가에 집착하고 아직도 남들이 날 알아주는 것에 집착하는 게 있잖아. 안 봐도 뻔해. 왜? 내가 그랬으니까. 그건 모든 인간이 똑같으니까. 그건 누가 잘나고 못난 게 아니라니까. 내가 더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여러분보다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이 더 커지는 거예요. 내 거는 아무것도 없어. 우리는 그냥 쓰레기 먼지라니까. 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야, 그리스도가 커져야 그 그리스도의 존재로 내가 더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 앞에 가서 내가 무엇 했습니다라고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내 거는 계속 없애가면서 원래 나는 계속 없애가면서 내 안에 예수만 커지도록 만들어야 내가 승리하는 거야. 그 새로운 예수화된 내가 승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창조가 되어지는 게 원리이기 때문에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예? <laughs> 전에 우리 기도원하고 한나가 그 에스더가 집에 왔는데 에스더 아마 이 말씀 듣겠지? 목욕탕 들어가서도 이 성경 저 찬양을 듣는데 하루 종일 찬양만 듣고 있대, 에스더는. 또 목욕탕에서 또 따라 부르는데 또. 예? 그리고 나와서 나 잘했죠 그런데요. 예? 얼마나 귀해요. 저도 아버지 처음 만났을 때 그렇게 한없이 맨날 찬양 불렀거든. 맨날. 쉬지 않고 찬양 불렀거든.
그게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아도 억지로 좋은 걸 찾아서 새로운 것도 듣고 이렇게 열심히 찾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듣고, 처음에는 말씀을 보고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는 이 감성이 들어가 있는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말씀을 나중에 내가 이해할 수 있어도 저도 가끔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다고. 대부분의 시간은 저는 말씀만 들어요. 성경만 듣지만, 근데 성경만 듣는 게 아니야. 요즘은 옛날에는 찬양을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성경을 많이 들어. 성경을 많이 듣고 옛날에는 성경을 조금 봤어. 왜냐하면 봐도 이해를 못하니까. 그리고 설교를 들었지. 근데 지금은 성경을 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어느 과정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나도 그럼 성경만 들어야지, 읽어야지. 여러분들이 정말 이걸 계속 들어서, 에? 내 것으로 이렇게 내 안에 말씀으로 살아 움직이게 되면 아버지가 성경을 보게끔 당연히 인도해 주신다고. 쉬운 것부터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내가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있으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야만 내가 이기는 거야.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겨주는 거예요. 내 대신. 그게 원리야, 원리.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니까 노력하지 마요, 여러분. 에? 내가 다 아는데 노력하지 마. 제발 좀. 근데 자꾸 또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그래요. 그냥 그걸 하려고, 그걸 내가 아버지가 원하지 않는 것을 그만두려고 노력하지 말고, 아버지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려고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아버지가 얼마나 나한테 사랑을 주고 은혜를 주었는가에 대한 그 말씀을 계속 들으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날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버지의 은혜가 어떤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그 아버지와 나의 관계에 대한 말씀을 계속 내가 듣다 보면, 그러면 내 안에 빛이 커지는 거예요. 은혜가 들어올수록 빛이 커지게 되면서 어두움에 대해서 무관심해지는 거야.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돼 나아가는 것이지, 절대로 그저 그 어떤 사람들처럼 내가 안 해보겠다고 몸부림치는 거 아니에요. 그 몸부림은 있지만 원리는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 돼. 실패해도 또 글로 가야 돼요. 계속.